저기 혹시 한나봉 씨세요?
예, 조은비 씨?
네.
아, 예. 근데 예전에 저 누렁 씨 아니셨나요? 아, 개명하셨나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배려심 없는 친구야. 널 가만히 두지 않겠어. 너를 종이조각처럼 접어주겠다고.
왜 그러니? 친한 친구야. 당황스럽잖니?
난 지금 매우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정신 나간 듯해. 만나자마자 물로 빵을 맞았어.
무엇이니? 그 여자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니? 그 여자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시작되었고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이성 간의 교제를 하지 않은 채 티끌 하나 묻지 않고 굳건히 혼자의 길을 걸어온 사람인데 그 여자한테도 일방적으로 관계를 끊겼니?
저질렀다.